R36S로 즐기는 모바일 게임 트리거, PSP, PS1, GBA 등 레트로 게임 풀셋 리뷰. 다양한 게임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추억을 소환하는 R36S 레트로 게임기가 특별 할인 31% 할인가로 55,000원에 만나보세요. PSP, PS1 등 4,000개 이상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놀라운 경험. 선명한 3.5인치 IPS 화면으로 더욱 생생하게. 4위입니다. 손안의 짜릿함. 모바일 게임의 승리를 돕는 메탈 트리거 버튼이 38% 할인 9,340원으로 뛰어난 그립감과 정밀한 조작을 경험하세요. 몰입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즐기는 매력적인 Stray 게임. 한글 지원으로 더욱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74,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PS5와 XBOX 게임 CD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수납 거치대입니다. 도브 화이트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36개의 게임을 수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24,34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스팀덱 OLED를 위한 부드럽고 안정적인 블랙 케이스 거치대 SL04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레트로 게임의 즐거움을 더욱 편안하게. 지금 바로 19%